전부 거짓말이에요.
전부 안 했어요.
내가 그런 분란을 조장한 것조차.
왜 유튜버는 항상 싸우는 걸까? 요즘 유튜브 살벌합니다. 스캠 사기, 성공팔이, 리뷰 조작, 뭐 대나락의 시대인가요? 오늘은 시청자 입장에서 나락이 왜 재밌는지, 유튜버 입장에선 왜 맨날 싸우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본성과 두 번째로 그걸 유발하는 알고리즘, 세 번째로 결국 유튜버는 따라가게 돼 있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샤덴프로이데, 독일어로 남의 불행을 볼 때 기쁨을 느낀다 입니다. 이런 논란을 좋아하는 건 여러분들이 특별히 나쁜 게 아니라 원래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뉴스 보시면 아직 세상은 살만합니다 이런 얘기가 도대체 얼마나 나오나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공격성과 질투심은 기본 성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샤덴프로이데라는 개념에서 자존감이 낮을수록 남의 추락에 더 많은 희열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에 너무 과몰입한다, 지금 내 심리 상태를 한번 체크해 봐야 하는 그럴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무튼 공격성과 질투심, 이건 뉴스든 유튜브든 어디든 이용하고 있고 꽤나 잘 먹히는 소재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유튜브가 좀 더 인간 본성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작자 입장에서 이런 생각을 자주 해요. 이건 우리의 무의식과 정말 닮아있다 라는. 보통 썸네일을 누를 때 왜 누르고 싶은지 의식하지 않죠. 그 유튜버한테 왜 호감을 느끼는지 의식하지 않죠. 어? 하는 순간 누르고 있고 어? 하는 순간 다음 영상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가장 쉽게 후킹할 수 있는 주제가 뭐냐? 누구나 알 법한 유명인의 논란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도 되는 건데 구글 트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유명인이 물의를 일으킬 때 해당 키워드의 트래픽이 이 정도로 쭉 올라갑니다. 트래픽이 몰린다는 건 유튜브도 그 주제를 많이 노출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버는 어느 정도 유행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구독자가 큰 채널 제외하고. 그래서 구조적으로 어떻게 돼 있냐면 제일 위에 시청자가 있고 그 밑에 알고리즘, 그 밑에 유튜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튜브 내에서 뭐가 뜨고 있다는 건 어떤 간섭도 없이 순수한 대중들의 마음이 지금 그거라는 거죠. 그래서 렉카 채널이 쉽게 잘 안 망해요. 남의 불행을 퍼다 주니까. 아까 뭐라 그랬죠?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 좀 씁쓸하죠? 우리가 좀 타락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조회수 기반이라는 시스템이 유튜버 연예인을 갈라놓습니다. 연예인은 팬덤을 기반으로 브랜드 이미지가 중요하죠. 물론 유튜버도 이미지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조회수가 조금 더 중요합니다. 아니, 많이 중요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연예인과 인플루언서의 차이는 관심을 위해 나를 어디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지인 것 같아요. 유튜버는 관심을 직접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길바닥에서 전단지 나와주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갑자기 누가 나타나서 나 이제 유명한 사람 될 건데 네가 내 팬 할래? 하면 그거 하시겠어요? 근데 구독자 없을 때가 진짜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인플루언서는 특히 더 많은 메리트를 줘야 합니다. 자극적이거나 유익하거나. 근데 연예인은 어떤가요? 일단 매니지먼트가 껴있고 신인이라고 해도 뮤직뱅크에 올라가면 뮤직뱅크라는 어떤 권위가 들어가 있어요.
연기자로 치면 크든 작든 그 작품이 필모에 추가되죠. 그러니까 길바닥에서 시작을 할 땐 덤블링도 하고 뭐도 하고 해야 되는데 무대 위에서 시작하는 연예인과는 이런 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더 자극적인 걸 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현상에는 장단점이 있는데 뭐 장점은 당연히 재밌다는 거죠. 저도 공중파는 거의 안 봐요. 유튜브만 봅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자극적인 것에 노출되면 사람이 좀 피로해진다는 거예요. 제가 오킹, 장사의 신, 자청, 동기부여 뒤집기 뭐 이런저런 논란이 있을 때 몇 번 클릭을 하고 보니까 유튜브 홈 화면에 얘가 나쁜 이유, 쟤가 나쁜 이유, 사생활 폭로 이런 게 엄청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감정 전염이라고 해서 내가 보는 사람의 표정, 말투, 그리고 자세까지도 무의식적으로 모방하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잘 웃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웃게 되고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또한 심리학과 교수님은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 감정보다 더 전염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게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유튜브에 얼마나 많이 노출되고 있을까? 한국인들 유튜브 엄청 많이 봅니다. 한 달에 약 이틀 정도를 유튜브에 쓰고 있고 이게 5년 사이에 2배가 늘은 수치이고 카톡의 3.3배, 네이버의 4.7배 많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틱톡이 체류 시간이 더 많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유튜브가 훨씬 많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시간을 쓰는데 그 시간 동안 무엇을 보는지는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겠죠. 이 나락에 대한 컨텐츠도 비슷합니다. 원래 대중은 다수의 의견에 편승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걸 집단 사고라고 합니다. 대부분이 그렇다고 하면 일단 수용하는 그런 현상이죠. 최근에 이강인 손흥민 문제도 그래요. 이강인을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손흥민과의 다툼 때문에 또 많은 비판을 했죠. 이선균 GD 마약 스캔들도 매번 댓글의 온도가 달라지죠. 이처럼 우리는 멍청해서가 아니라 인간이기에 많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를 제공하는 사람의 책임의식이 굉장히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요즘은 이 책임의식이 좀 약해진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비해 인기가 많이 나누어됐죠. 이전에는 소수의 연예인, 소수의 권력자만 가질 수 있는 인지도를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나눠 갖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더 많은 과장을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이고 창조적인 경쟁이라기보단 단기적인 조회수 경쟁이 일어나는 거죠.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한 틱토커가 핑크 소스라는 걸로 주목을 얻었는데 이렇게 생긴 굉장히 인스타그래머블한 소스입니다. 요즘 숏폼의 특징이 챌린지 하나가 시작되면 다들 그걸 따라한다는 거죠. 근데 이때 이 핑크 소스가 챌린지처럼 유행을 합니다. 다른 틱토커들도 조회수를 올리고자 이 핑크 소스를 구매했는데 문제는 이 틱토커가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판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FDA 승인이 나지 않은 판매가 부적절한 제품을 판매했고 우유 성분이 포함된 이 소스를 일반 포장으로 보내서 상해 있거나 내용물이 터져 있는 그런 제품을 소비자들이 받았다는 거죠. 한 인플루언서가 대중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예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보여지기만 추구하는 지금 현 시대에 어떤 경각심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정리. 잘못을 꼬집어주는 영상은 좋은 영상입니다. 더 정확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해주는 긍정적인 비판이죠. 근데 그게 조회수를 위한 과장된 내용인지는 우리 시청자가 판단할 몫입니다. 그러니 싸움 구경이나 나락 때문에 부정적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도록, 재미와 내 감정을 바꾸지 않도록 스스로를 잘 보호해야 하는 그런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유튜브 시대, 세상 참 살기 좋아졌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나도 유명해질 수 있는 그런 시대죠. 하지만 쉬워졌다고 책임의식마저 가볍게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착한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게 맞아요. 그러니 현생에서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걸 자주 접하도록 합시다. 그게 바로 이 채널이에요. 원래는 책 리뷰를 하는데 가끔 이렇게 에세이 형식으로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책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